준비 되셨습니까?
네.
다음 게임은 이행시입니다. 웃기지 못할 시에 탈락입니다. 주제어는 무료입니다. 시작하겠습니다. 무, 료.
무료 게임 요즘 없나? 안녕하세요, 왕군입니다. 무료게임! 지난번 컨텐츠 댓글에 원하시는 분들 많아가지고 제가 좀 챙겨와 봤습니다. 무료게임은 과금 시스템이 정말 중요합니다. 게임의 운영을 위해서 어느 정도 과금은 있어야 되겠지만 그래도 과금에 따라서 게임의 승패가 갈린다는 거는 굉장히 불합리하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돈으로만 이길 수 있는 게임이 과연 무료게임인가? 전 아니라고 봐요. 그래서 이 점을 중점으로 오늘 제가 할만한 무료게임 다섯 가지를 정리해왔습니다. 첫 번째 게임은 Deathly Stillness입니다. 중국 개발자가 만든 좀비 slasher 티피에스인데요. 아직 개발이 한창 진행 중인 것에 비하면 퀄리티가 나름 괜찮습니다. 맵은 세 가지가 있고 무기도 두 가지인데 어떤 무기와 맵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난이도가 달라집니다. 캐릭터도 나름 다양하게 세팅해놨는데 모드 탭이 따로 있는 걸 보니 나중에 유저가 캐릭터를 따로 만들어서 넣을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모드에는 바니 걸들이 있네요. 그 특유의 그 보잉보잉 감성을 버리지 못한 게 충격적이네요. 전체적으로 어려울 게 없지만 별 생각 없이 체력 관리 안 하면 확 어려워집니다. 디비전 느낌으로 좀비를 쏴잡는다 생각하면 편하고요. 물론 퀄리티 차이는 감안하셔야 됩니다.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가볍게 손풀기로 즐길 수 있는 베타 테스트 정도 게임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과금 요소도 당연히 없고요. 두 번째 게임은 브로폴즈입니다. 모두에게 선택받지 못한 채소 브로콜리가 참다 참다 못해 세상의 모든 채소와 과일을 없애버리려는 사악한 계획을 실현하려는 게임인데 너무 귀여워. 오징어 게임처럼 여러 미니게임을 통해서 최후의 생존 채소를 가리는 게임인데 신선한 점은 참가자 중에 악역인 브로콜리가 랜덤으로 선정된다는 거예요. 이 브로콜리는 결선 전까지 계속해서 참가자들을 방해합니다. 가스불을 켠다거나 밀대를 밀어버린다거나 수많은 함정들을 발동시켜서 많은 채소들을 떨어뜨리는 게 목적이죠. 예전에 유행했던 게임 폴가이즈의 하위 호환이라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미니게임들의 퀄리티가 괜찮고 브로콜리라는 악역의 존재가 굉장히 신선합니다. 과금도 게임에 영향을 주지 않는 캐릭터 스킨 정도여서 굉장히 만족스러워요. 하지만 방심하지 마세요. 스킨 너무 귀여워서 살 뻔했어. 과금 시스템은 괜찮지만 과금 유도는 굉장한 편입니다. 귀여우니까. 너무 귀엽잖아요. 귀여워서 산다니까. 아유 귀여워. 세 번째 게임입니다. Crab Game. 많이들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캐릭터의 눈빛 하나만으로 게임의 정체성을 설명할 수가 있죠. 오징어 게임 짝퉁으로 출발했는데 확고하게 자신만의 매력을 가진 미니게임들을 풀어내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를 미끄러운 빙판 위에서 하는데 바위 뒤에 숨으면 움직여도 안 걸리고 상대방을 밀쳐서 죽이는 플레이도 가능합니다. 또 다른 미니게임은 모자를 오래 가지고 있을수록 점수를 얻게 되는 게임인데 모자를 갖고 있는 상대방을 쳐서 모자를 뺏어올 수 있어요. 일정 시간이 지나서 점수가 상대적으로 모자란 참가자는 전부 탈락합니다. 어, 탈락하는 이펙트가 살짝 그로테스크하긴 한데 그냥 병맛이라 생각하죠. 마이크로 소통이 가능한데 아, 유저들이 이걸 너무 활발하게 활용하고 있어가지고 게임 도중에 마이크 켜면 이렇게 지옥도가 펼쳐집니다. 근데 궁금한 점, 도대체 이 게임사의 주 수입원이 뭘까 싶을 정도로 과금이 전혀 없어요. 아니 이대로 가면은 게임이 유지가 안 될 것 같다 싶었는데 알고 보니까 이 게임 유튜버 분께서 만드셨더라고요. 게임 개발로 유명한 해외 유튜버 다니님께서 만드셨는데 누군지 모르시겠다고요? 먹 아시죠? 그 먹 만든 사람이요. <laughs> 이분이 진짜 천재적인 게 이 게임을 이 주 만에 만드셨대요. 그러면서 그거 만든 과정을 메이킹 영상으로 유튜브에 올리셨는데 확실히 그 영상 보니까 왜 이런 게임이 나왔는지 알겠더라. 약간 병맛 전쟁할 때 나의 그 광기? 다음 게임입니다. 꽃게 생존 배틀로얄 King of Crabs. 아, 이 게임은 제가 추천할까 말까 진짜 고민 많이 했는데 일단 들어보시죠. 꽃게 설정답게 옆으로만 움직일 수 있고요. 상대를 죽여서 음식으로 섭취하고 몸뚱아리를 키워가면 되는데 몸만 크다고 그냥 싸움 걸었다가 무기 갖고 있는 애한테 걸리면 그냥 발할라로 가는 겁니다. 전기톱 같은 건 양반이고요. 권총도 있고 토치까지 있어서 랍스터 직화구이 가능합니다. 이게 은근히 중독성이 있어서 시간 가는 줄 몰라요. 정신 차려보면 꽃게가 옆으로 걸어다니는 걸 계속 보고 있는 나를 발견하게 되죠. 게임성 자체는 만족스럽고 계속 해보고 싶게 만듭니다. 하지만 문제는 따로 있죠. 죽으면 그때까지 얻은 점수를 결산해주는데 로비로 나와서 뽑기를 하거나 아이템을 얻어서 꽃게를 업그레이드 할 수 있어요. 또 다양한 꽃게들이 준비되어 있는데 이게 과금 요소로 이어집니다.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그냥 혼자 사냥하고 성장하고 생존하는 게임이면 모르겠는데 초반이 조금만 지나면 바로 피브이피 들어가거든요. 근데 유료로 쉽게 얻을 수 있는 꽃게들에는 다양한 이펙트들이 붙어있어요. 이게 게임의 승패에 영향을 미치는 거죠. 흔히들 말하는 pay to win의 과금 시스템 구조가 상당히 아쉽습니다. 뭐 회사의 입장에서는 당연히 돈을 벌어야겠지만 이런 거 말고 다른 방법도 있지 않았을까요? 이 기분은 마치... 응? 뭐야 이게? 먹고 싶으면 만 원? 아이씨, 뭐야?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게임은 Conqueror's Blade입니다. 이 게임은 전쟁 시뮬레이터의 탈을 쓴 알피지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어요. 기존 게임으로 비유하자면 마운트 앤 블레이드에다가 진삼국 무쌍을 딱 오 대오 비율, 그러니까 짬짜면 비율로 섞은 게임이에요. 튜토리얼 때는 장군이 돼서 병사를 지휘하고 화려하게 적을 깨부수는 게임인 줄 알았는데 튜토리얼 끝나고 나와보니까 사실은 이게 알피지였어. 근데 거기서 성 밖을 또 나가보니까 어? 마운트 앤 블레이드네? 이 집 짬짜면 잘해. 요즘 맛있게 먹고 있어요. 규모가 일단 압도적이고요. 또 동서양 각종 병사와 전장들이 다양하게 구현이 돼 있어요. 그래서 전투 자체는 굉장히 재밌습니다. 피브이피는 사실 고인물들이 이기기가 좀 쉽지 않지만 그래도 병사들이랑 부대 끼면서 전쟁놀이하는 느낌은 충분해요. 밖에서는 나무 같은 자원들을 채집할 수 있고 필드 이벤트들도 소소하게 마주칩니다. 한글화도 뭐 불편한 정도는 아니고요. 나름 이런저런 이벤트도 다양하게 진행하는 것 같아요. 게임 자체는 참 잘 만들었다 생각이 드는데 아쉽게도 저 같은 라이트 유저들은 친해지기 쉽지 않은 게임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게임이 나온 지 좀 돼가지고 기존 유저들은 이미 모든 시스템에 적응해서 잘 플레이하고 있지만 뉴비 입장에서는 알아가야 될 게 좀 많은 편입니다. 어떤 병사들이 좋은 건지, 또 나는 어떤 무기를 골라야 하는 건지 등등 후발주자 입장에서는 선발주자 따라가다가 가랑이 찢어지는 거 아닐까 싶어요. 사실 나온 지 좀 된 알피지들은 다 뭐 비슷한 상황이기는 합니다. 하지만 거기에 더해서 핵심 콘텐츠가 영지쟁탈전이에요. 진짜 땅 서로 뺏고 막 하는 그런 공성전 같은 건데 이런 콘텐츠들을 즐기려면 어쩔 수 없이 뭐 길드 같은데 참여를 좀 해야 되겠죠. 근데 나처럼 태생적으로 아싸인 사람들은 게임에서 이렇게 막 사람들이랑 부대끼고 오는 게 좀 어렵단 말이야. 나만 그래? <laughs> 과금 시스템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오늘 소개할 게임 중에서는 과금 요소가 가장 다양한 게임입니다. 인게임 성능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 코스튬, 그러니까 스킨 같은 거죠. 거기서 성장 속도를 가르는 시즌 패스, 또 경험치 부스트 같은 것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게임의 승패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과금 시스템은 아닙니다. 근데 시간과 정성에 더 많은 영향을 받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과금 시스템이 그렇게 헤비하진 않으니 무과금으로 그냥 가볍게 즐기기엔 괜찮다. 다만 성장 속도라면 이야기가 다릅니다. 돈을 들이지 않고 성장하겠다면 뭐 할 수는 있는데 성장 속도가 현저하게 차이가 나요. 경험치 부스트나 재화 공급 같은 거 절대 무시 못하거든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후발주자는 선발주자 따라가기도 벅찬 게임이기 때문에 이 게임을 약간 진심을 담아서 하겠다. 그럼 과금은 피할 수 없죠. 뭐 <laughs> 어떻게 해야지. 자, 이렇게 다섯 가지 무료 게임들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어때요 여러분? 마음에 드는 게임이 좀 있으신가요? 솔직히 이 정도 퀄리티의 무료 게임들이면 이 중에 하나는 당신 게임이 있겠지. 전 최선을 다했습니다. 갈게요.
아, 잠깐만요. 그 아직 마지막 게임 남았는데.
뭐가 남아요?
그 이행시 하나 더 남았거든요. 주제어는 왕군입니다. 왕,
왕군게임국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군. 구독 안 하겠는데?